안녕하세요. 헤이 원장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올려드리는 것 같은데요. 그러고 보니 제가 새해 인사도 못 드린 것 같네요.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원하시는 일 꼭 이루시는 한 해가 되길 바랄게요. 오늘 소개시켜 드릴 분은 맞춤가발 고객님이신데요. 한 달 반 정도를 기다려서 제품을 받았어요. 한 달 반 전에 이제 아내분과 같이 오셔가지고 기성 가발보다는 맞춤을 선택하셨는데요. 아내분이 선물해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. 내 남자를 멋지게 이렇게 관리하는 현명하고 센스 있는 아내분을 두셔서 고객님 너무 행복하실 것 같아요. 헤어스타일을 완성하는데 아내분이 이제 옆에서 꼼꼼히 좀 체크를 해 주셨는데요. 역시 이제 남자분들 혼자 오시는 것보다는 아내분이나 또 예비 아내분 되시는 분들 이렇게 같이 오셔서 옆에서 같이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서 소통하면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고객님은 이제 본인 머리가 염색모셨는데요. 주기적으로 염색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맞출 때 그 염색모 색상에 맞춰서 가발 색상을 주문을 넣었고요. 또 고객님이 이제 흰머리 때문에 염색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염색을 한 직후에는 괜찮은데 이제 조금 지나서 이발을 하시거나 했을 때 옆머리나 뒷머리에 흰머리가 드러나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래서 그럴 때를 대비해서 가발 색상에다가 제가 흰머리를 2% 정도를 추가해서 만들어 드렸어요. 아주 많은 정도는 아닌데 2% 정도만 해도 아주 자연스러운 흰머리가 섞여서 나중에 옆뒷머리에 흰머리가 이제 드러났을 때 조금 더 자연스럽게 느껴질 수 있을 거예요. 이런 게 바로 이제 그 맞춤 가발의 장점이죠. 두상에 잘 맞기도 하지만 또 원하는 색상이나 이렇게 흰머리 같은 걸 좀 섞어야 할 때 주문을 내가 원하는 대로 넣을 수 있다는 게 맞춤 가발의 장점이에요. 이렇게 이제 베이스 컷을 어느 정도 기장감을 정한 다음에 펌을 살짝 해서 다시 한번 커트에 들어갈 건데요. 펌은 웨이브가 많게 하는 게 아니라 살짝 이제 핀컬 펌 정도로 해서 살짝 넘어가는 느낌이 나는 정도로만 펌을 해드릴 거예요. 고객님이 아주 오래전에 머리숱이 좀 제법 많을 때는 핀컬 펌도 해보신 적이 있대요. 예전의 모습으로 한번 돌아갈 수 있는지 한번 기대를 해볼까요?
자, 이제 펌이 끝나고 난 다음에 지금 이제 모발을 말려서 기장감이나 아니면은 뭐 이제 양감을 좀 조절을 할 건데요. 고객님이 오랜 시간 동안 그 이마에 이제 머리카락이 닿은 적이 별로 없기 때문에 앞머리가 내려오기보다는 살짝 넘어가서 이마를 너무 가리지 않는 정도가 훨씬 어울리실 것 같아서 그런 스타일을 추천을 드렸더니 딱 원하시는 스타일이라고 하시면서 아주 만족해 주셨는데요. 가르마 위치는 이제 고객님의 얼굴에 어울리게 이제 제가 설정을 해드렸는데 한 7대3 정도? 네, 동양인들한테는 6대4나 7대3 정도의 가르마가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파마 후에 이제 다시 한번 재커트를 통해서 질감과 양감을 조금 조절해서 완성을 해드렸고요. 고객님하고 이제 몇 번에 걸쳐서 착용하는 연습을 좀 했는데요. 한 며칠 후에 제가 카톡으로 좀 어떻게 잘 착용하고 계신지 여쭤봤더니 잘 착용하고 계시다고 하시고, 또 주위에서도 뭐 가까운 지인분들이야 당연히 알아보는데 처음 오시는 분들은 못 알아보시는 것 같다고 하시면서 아주 기쁜 후기를 전해주시네요. 제가 이제 이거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드라이 손질하는 요령을 조금 설명을 드렸는데요. 드라이 바람을 어떻게 쐬는지에 따라서 원하는 스타일에 조금 더 도움이 되거든요. 근데 이제 옆하고 뒷머리는 내 머리와 딱 좀 밀착이 돼야지 훨씬 더 자연스럽기 때문에 드라이 바람을 항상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라인은 바람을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앞머리가 자연스럽게 넘어가야 되는 부분들은 이렇게 뿌리 쪽에 바람을 넣어주는데, 바람을 넣고 이렇게 손이 빗이다 생각하시고 딱 그 바람을 넣은 부분을 손으로 잡고 이렇게 살짝 식혀주면, 열을 식혀주면 조금 더 내가 원하는 것보다 더 강하게 넘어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조금 더 넘기고 싶다 할 때는 이렇게 바람을 줘서 조금 더 식혀주고, 식힌 다음에 다시 이제 손을 딱 떼면 원하는 만큼 넘어가거나 볼륨이 생기기 때문에 더 예쁜 헤어스타일을 만들 수 있답니다. 이렇게 흰머리를 좀 섞어서 자연스러운 중년 맞춤가발 완성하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. 촬영 허락해 주신 고객님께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도 또 다른 스타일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